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전에 소개해드렸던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 라는 책을 기억하시나요? 그 책을 썼던 레몬심리, 중국의 상담 플랫폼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 플랫폼에 고민을 털어놓으면 전문가들이 답을 해줍니다. 이번에는 레몬심리에서 감정과 사랑 심리학이라는 책을 냈어요. 이 책은 제목처럼 사랑에 대한, 이별에 대한, 그렇게 누군가를 만나서 자신을 성장시키는 그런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관계에 대한 내용을 좀 쉽게 풀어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연애라던가 결혼을 할 때 남성과 여성의 그런 전형적인 구도를 도식화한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심리 상담을 하는 플랫폼이라고는 했는데 이 책에 담긴 내용들은 그렇게 깊은 심리학적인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했다기보다는 마치 아침 교양 프로그램에서 패널들이 나와서 내가 살아온 인생의 경험을 들려주는 그런 느낌으로 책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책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느냐면 매번 사랑에 실패하면서 왜 항상 비슷한 사람에게 끌릴까? 두 사람의 관계를 발전시키는 방법은 없을까? 상대방이 자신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하는 노하우는 없을까? 서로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화를 내지 않도록 감정을 조절하고 의사소통을 통해서 그를 더 이해할 수 있을까? 이 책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쓰여졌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챕터를 보면 굉장히 흥미진진한 소제목들이 눈에 띕니다. 싱글의 삶도 중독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정말 오랫동안 함께 있으면 사랑이 생기는 걸까? 그가 나를 정말로 사랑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의 휴대폰을 봐도 될까? 갑자기 잠수 탄 그 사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결혼은 사랑의 무덤인가 사랑의 결실인가? 당신의 가정과 이상적인 행복한 가정의 차이는 무엇인가? 헤어진 뒤에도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이 중에서 저는 가장 흥미로웠던 두 챕터를 발췌해서 읽어볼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감정과 사랑 심리학, 레몬심리 지음, 박영란 옮김, 설지 그림, 레몬 한 스푼. 갑자기 잠수 탄 그 사람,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무관심을 이용한 갈등 해결은 자기도 모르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으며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기꺼이 용서하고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그러나 무관심했던 당시의 상황을 떠올려 보면 누구도 두 번 다시 겪고 싶지 않은 일이다. 어떻게 해결하고 예방할 수 있는지 떠올려봐도 막막하기만 하다. 이제 이런 무관심으로 감정을 소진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자.
첫째, 상대방은 당신과 헤어질 마음으로 당신에게 냉담하고 무관심한 태도를 보인다. 이런 경우에는 먼저 인과관계를 따져보고 원인이 무엇인지 생각해본다. 예를 들어 연애 공백기에 있던 그가 당신과 함께 있기로 선택했다는 것은 당신과 많은 시간을 보내겠다는 의미다. 그런데 요즘 새로운 사람이 나타났는지 그는 더 이상 당신에게 시간을 들이지 않으려고 한다. 그러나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는 유지하고 싶다. 도덕적, 심리적으로 비난을 받거나 쓰레기라는 꼬리표는 달고 싶지 않다 보니 비겁하게 무관심으로 일관하여 당신 스스로 떠나도록 무언의 강요를 하는 것이다. 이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헤어지는 것이다. 누군가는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것이 아니냐 하고 물을 수도 있다. 맞다. 당신이 자진해서 관계를 끝내는 것이 그가 원하는 바와 완벽하게 일치하지만 당신에게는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그 사람과 바로 헤어지고 이유는 묻지 말자. 말 그대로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그 사람의 연락처뿐만 아니라 함께했던 모든 추억을 지워버리자. 그에게 다시 연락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행동은 없다는 것을 명심해라. 이제 그 사람과 관련된 모든 것은 기억 저편으로 보내버리자. 둘째, 평소 상대방에게 계속해서 불평을 늘어놓는 경우다. 아픈 당신을 혼자 뒀다고 불평하거나 다른 사람들처럼 로맨틱하지 않다고 불평한다. 이런 불평에 그 사람의 행동을 비꼬기까지 한다면 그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무관심으로 일관할 수밖에 없다. 그런 상황의 원인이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의 문제라는 사실을 인지해야 한다. 그 사람은 순간적으로 불평을 견디기 힘들었거나 감정이 북받쳐 말을 하고 싶지 않아졌고 결국 무관심, 무대응을 선택한 것이다. 평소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투정을 부리지 않았는지, 너무 무례하게 행동하지 않았는지, 설명할 기회조차 주지 않은 것은 아니었는지, 상대방의 입장에서 고민해 본 적이 있는지 등을 진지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다. 반성이 끝난 후 자신이 느낀 문제를 그 사람과 공유하며 진심으로 사과하고 앞으로의 개선 의지를 약속한다면 갈등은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이다. 셋째, 두 사람이 함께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권태기가 찾아온다. 이때는 두 사람 모두 서로에 대한 열정이 식은 상태라 서로 마주보고 있어도 특별히 할 말이 없어서 침묵만 흐르기도 한다. 이 시기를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호 간의 이해와 소통이다. 그러니 이 시기를 매우 심각한 사건으로 받아들이지 않아도 된다. 두 사람이 얼마간 떨어져 지내며 서로 개인적인 시간을 갖거나 각자 친구들을 만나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도 좋다.
그 사이에 가끔 전화통화로 안부를 물으며 서로를 향한 그리움을 이야기하다 보면 심적으로 훨씬 가까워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때 쓸데없는 말로 또 다른 갈등을 유발하는 것은 금물이다. 이 시기를 잘 보내고 나면 두 사람은 행복한 시절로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다. 넷째, 두 사람 사이의 의견 불일치로 인한 무관심으로 가장 흔한 경우이다. 이 경우에는 소통과 교제가 필수이지만 갈등을 직접 얘기하는 것은 그다지 효과적이지 않으니 두 사람의 공통 관심사를 접점으로 삼아 갈등을 차근차근 풀어가야 한다. 또 다른 방법은 아예 서로 다투고 불만을 털어놓는 것이다. 화목한 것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상대방의 냉담한 태도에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듣기 거북한 말을 듣는 게 나을 수도 있다. 단 화해는 그날을 넘기면 안 된다. 차갑고 무관심한 태도를 너무 오래 끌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무도 주도적으로 나서지 않으면 결국 관계가 깨질 위기에 처한다. 두 사람의 사랑이 전부 소진될 때까지 기다리다가 나중에 상대방에게 조금 더 잘해줄 걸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하자. 부부로 살아가는 방법. 부부가 함께 사는 방식에 따라 결혼 관계도 달라진다. 이것은 교류 심리학자 에릭 번의 교류 분석 이론에서 확장된 것으로 성인, 부모, 아동 이론으로 불리며 여기서 성인, 부모, 아동이 가리키는 것은 부부 두 사람이 결혼 관계에서 받은 역할이다. 이들이 갖는 역할에 따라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다. 첫 번째는 성인, 성인 유형이다. 이것은 가장 건강한 교제 방식이라고 할 수 있다. 이 교제 방식에서 남편과 아내는 성인으로서 각자의 인격적 독립을 유지하면서 상대방의 일에 지나치게 간섭하지 않으며 결혼 후에도 서로에게 충분한 자유를 준다. 그들은 서로를 과하게 사랑하지 않지만 무책임하게 내팽개치지도 않는다. 성인, 성인 유형의 두 사람은 친밀도가 점점 높아져 어려움이 닥치면 함께 해결하고 행복한 일도 함께 나누게 된다. 두 번째는 부모 아동 유형이다. 이 유형은 일반적으로 모자와 부녀 두 가지 유형으로 나타난다. 부녀 유형을 예로 들어보자. 이 유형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무한한 보살핌과 사랑을 갈구하는 아이나 딸의 역할을 하고 남편도 기꺼이 아버지의 역할을 맡아 아내에게 무한한 사랑을 주며 한동안 행복하게 지낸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남편은 아내가 연기하는 아동 내면의 자아와 의존에 지쳐서 두 사람의 관계를 바꾸려 하지만 아내는 여전히 인식하지 못한다. 아내는 남편이 변했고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남편은 아내가 유치하다고 생각할 것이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두 사람의 결혼 생활에 위기가 찾아온다.
세 번째는 아동 아동 유형이다. 세 가지 유형 중 가장 불안정한 유형이다. 두 아이가 함께 지내는데 어떻게 충돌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사실상 불가능하다. 상대방이 양보하지 않으면 자신도 양보하지 않고 자기중심적이면서 책임은 지지 않으려는 두 사람이 함께 지낸다면 어떻게 될까? 가끔 이런 어린 커플이나 부부를 본다. 그들은 항상 팔짱을 끼고 다니고 식당에 앉아서도 알콩달콩 애정 표현을 하는 걸 보면 관계가 좋아 보인다. 그런데 무슨 일이 생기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 예를 들어 음식을 주문할 때 평소 부추 만두를 좋아하는 아내는 남편이 부추를 싫어해도 아랑곳하지 않고 주문한다. 그러면 남편은 일부러 아내가 싫어하는 양파가 들어간 양파볶음을 시킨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위해 아무도 양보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다가 결국 두 가지 음식을 모두 주문한다. 물론 음식이야 각자 먹으면 되지만 처음에 좋은 분위기는 일찌감치 깨지고 만다. 두 사람은 아이처럼 자신이 원하는 것이면 무조건 얻어야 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은 아랑곳하지 않고 어떻게든 상대방의 보살핌만 받으려고 하고 책임은 조금도 지려고 하지 않는다. 한 가지 예를 더 살펴보자. 여기 사탕 하나가 있는데 엄마와 아들이 둘 다 먹고 싶어 한다면 결과는 어떨까? 그렇다. 분명히 그 사탕은 아들에게 돌아갔을 것이다. 이것은 우리가 앞서 살펴본 두 번째 유형에 속하는 사례로 부모 아동 유형이다. 이제 성인 두 명으로 바꿔서 생각해보자. 아마 서로 양보하거나 반씩 나눠서 먹었을 것이다. 이것은 성인 성인 유형으로 가장 건강한 관계를 보여준다. 하지만 두 아이가 동시에 먹고 싶어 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누구도 양보하지 않을 테니 한바탕 전쟁이 일어났을 것이다. 이것이 전형적인 아동 아동 유형이다. 그러니 두 사람의 관계에서 당신의 위치와 역할을 파악하는 것이 급선무다. 당신은 아이나 부모가 아닌 자격을 갖춘 아내 혹은 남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시간을 내서 상대방이 바라는 아내 혹은 남편은 어떤 모습인지, 그에 대해 당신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서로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자. 소통과 교제야말로 부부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약이다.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